입구 반대쪽.
저쪽이라고요?
아닌데? 완벽하게 틀렸잖아!
어.
마지막 빡빡이! 마지막 빡빡이!
마지막 빡빡이! 마지막 빡빡이!
마지막
와야 돼요! 와야 돼요! 와야 돼요!
와라고 했다 나는!
이 님이 날 죽였어.
미안해.
아, 에너지파!
어, 두 개네. 다들 안 가셨나요?
네.
이거 못 깼잖아요.
더 이상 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
제작하고서
요즘에 템도 제일 낮아서.
그래서 내가 악세사리 좀 더 맞춰야 되지 않나 했더니 이거
맞으면
니 포켓몬 리그장이야.
누가 피카거리고 있어.
아, 님들 집중 좀 하자. 나 지금 자꾸 딴 생각하잖아.
여기서 어떻게 집중을 해요? 찾을 수 없는 걸 찾으시네.
오호.
마지막 빡빡이, 마지막 빡빡이, 마지막 빡빡이, 마지막 빡빡이, 마지막 빡빡이,
안 맞았다고.
빡빡이!
빡빡이!
에스님 빡빡이.
빡빡인데? 빡빡인데? 빡빡인데?
좀 흐트러지긴 했는데.
오.
아, 아파.
아니구나.
녹진님은 여기 계시죠?
오, 녹진님 뭐야?
뭐야? 저게 무슨 일이야? 사슴이
극혐.
안녕, 버빙님.
금치님 하, 마침 여기 편집하고 있어요, 제가. 그때도 똑같은 똑같은 일 하셨던 거 알아요?
아, 아, 그래요?
네. 그래서 제가 맨날 색 바뀐다 그래가지고 놀랐잖아요, 그때.
<laughs> 아니, 색이 왜 바뀌는데? <laughs>
뒤에 킹개구리 킹개구리 쳐다보고 있잖아요, 지금. 시선이 안 보이십니까?
이런 것도 있어요. 잠깐 기다려봐요. 이건 세팅이 필요해.
뭐, 뭐가 있길래.
여기 있네. 잘 보셔요.
지금 허드 없애고 보고 있습니다. 술 먹는데.
모르는 사람 하고 싶다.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여기 어디야?
그런 거 보지 마.
담배품 이거 이것도 있습니다.
아니, 진짜 먹네. 아니, 진짜 먹네. 아, 나도 한 번만 해볼래요. 잠깐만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거에 저거 해갖고 시금치가.
아, 배 아파.
아, 야, 이게 아닌데.
언니 죽는다.
안 된다, 안 된다. 에이, 라펠은 안 된다.
죽을 것 같아.
이프리트는 분명 사족보행이었을 텐데.
진화했나 보지.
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을까요?
진화론적으로 도마뱀이 이족보행을 하는 게 가능한가요?
불놀이.
그, 그 있잖아요. 그 있잖아요. 목도리 도마뱀이 <laughs> 쫓아가는 짤 있잖아요.
갑자기?
이족보행.
아, 오케이. 도마, 도마뱀 삼촌 오케이.
도마뱀 삼촌.
뭐.
도마뱀 삼촌.
삼 주째 이 층만 할 셈이야?
님들 <laughs> 같은 같은 화면만 보여주고 있어.
열심히 하겠습니다. 깐돌아, 너 때문에 누나가 사람을 죽였잖아.
깐돌이도 기믹이에요. 극복하세요.
그래요.
이걸?
와, 보호막 너무 세게 감겨가지고 금강 안 터진 거 실화인가? 터져야 되는데?
한 대 맞아보실래요 이거?
아니요 아니요.
이제 보호막 세게 갈렸다고.
어. 한 명이 유리하면 한 명이 꼭 불리하게 돼 있어. 크게 하라던가.
댐감기가 빵빵하다? 그럼 흑야가 안 터질 수도 있습니다.
그 누군가가 무조건 불행한 구조잖아요.
사님 눈치껏 좀 적당히 하셨어야죠.
아니, 이제 이 운빨 망겜 보호막을 내가 조절해야 된다고? <laughs> 하다 하다 운빨 망겜까지 조절해야 된다고 내가?
난 언니가 달려가는 걸 봐버렸어.
아 이거 흑야를 누구한테 줘야 되나?
흑야 탓이야.
아, 피증을 달고 있는 녹주님한테 드리자.
저요. 아, 아 예.
피증이 있다고요?
네.
뭘 몰랐네. 그건 몰랐던 사실인데.
괜찮다고 몰랐다고? 방금 당신의 팔 한쪽이 날아갔다.
자, 가자고 법인.
네.
제가 안쪽으로 들어갈게요. 고무를 매칭마다 넣어주고 계시잖아.
삼 번, 삼 번.
저희 이쪽.
오케이, 오케이.
뒤로 갈 준비하세요. 이거 터지고 뒤로 갈 준비.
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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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좋아요. 힐팅, 힐팅 위로.
저거
잠시만, 나 좀 가자.
중앙에 계셔야 되지 않나? 오씨, 맞았네 이건. 왜 맞지?
경로에 계시면 안 되죠.
괜찮아요.
호빙님
딜러 거예요, 딜러 거. 딜러 남쪽.
내진탕인데 이거 처리되나?
네, 돼요, 돼요, 돼요.
그럼 하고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줄을 가지고 오세요.
감사합니다. 미안하다, 시금치.
아, 이거 또 맞았네.
아, 아파.
저, 저 통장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
그냥 딜을 합시다, 다들.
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. 깨나? 깨나?
클리어 하시겠는데?
아, 조용해, 조용해. 이, 이렇게 해서도 누구한다, 조용해라.
깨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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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또 누클이야. 와.
시금치를 또 서울로 보내주고 말았다.
난 또 누클이야. 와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와, 삼 주만 했겠다.
나 또 누클이야.
와, 따뜻하다.
와, 수고하셨어요.
우리 방금 그 기믹 처음 본 거야?
네.
어, 처음 보면서 동시에 낀 거야.
처음 봤는데.
우와.
십칠, 육십팔.
글쎄요.
와, 구십팔이다.
왜 그렇게 나왔지?
에, 육십팔은 여기 여기 주사위에선 높은 편이야.
아마 이게 대각선으로 가거든요. 다 각각 각각.
네.
그러면은
오케이.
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지?
난 아무것도 몰라.
모르는데. 나,
진짜 기믹 아무것도 몰라요 저.
백만 원 모른다니까요.
그 보스 이름도 모름.
와, 헤딩. 헤딩.
봐봐.
공약은 보긴 했지만 헷갈려, 몰라.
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음. 이거 경우의 수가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는 그냥 이해하려 하지 말고 외우고 와.
백문이 불여일견.
일단 일단 바꿔봅시다. 일단 받읍시다.
A, B, C, D가 쫄패.
님들 그거 알아요? 여기 브금 저작권 걸려가지고 저 브금 끄고 해야 됨.
아 그러네. 파판 팔.
아.
어찌다 한번 보자. 뭐가 나올지 좀 화상이요.
그걸 걸려 이게 그 애들 나오는 거. 그래서 일 번, 삼 번 보이는 대로 피하면 되고 거기서 멈춰 있어야 돼요.
보인 대로 피하시면 돼요.
이동하고 멈추면 돼요.
빨강.
봐요. 이렇게 삼 번에 있다. 일 번에 먼저 가잖아요. 그러면 여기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.
왼쪽 위에 게이트
빨강이 먼저 나오지 않나?
네, 빨강이 먼저 나왔어요, 지금.
네.
오른쪽 위로 한 칸.
피하고서
아하.
다시 돌아와요.
다시 돌아오세요.
파랑이면은 가서 그대로 멈추면 돼요.
뭐야 이게, 뭐야 이게, 잠깐만.
이렇게 하고서 지나가죠. 그럼 다시 올라가고 파랑이니까 이대로 멈추면 돼요.
앞으로 한 칸.
깍.
아이고 저런.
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
아, 이해, 이해하지 말라니까.
뭐, 뭐가 파랑이라는 거야,
봐봐요.
네.
그냥 외워, 외워, 외워야 된다니까.
어쨌든 그랬어.
나, 나, 녹타님 화면 봤는데 이해가 가는 것 같아.
네, 여튼
뭐야 이게?
예, 저 녹타가.
이거 아마 전멸 날 거예요.
가만, 나- 나 이거 자리 어딘지 몰라. 가만, 나 이거 맹탱 자리 어딘지 몰라.
저도 기억 안 나요 지금.
뭐야, 이게?
마인드잭이네.
뭐야 이게?
모르겠다.
녹타님 떨어 저기 아
뭐야 이게?
저희 열두 시로 갈까요?
아, 이, 큰일 났다. 이거
멘탱이 열두 시로 와야 돼요.
잘 있어.
잘 있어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맞아요. 저는 이 층 같은 스타일보다는 이런 스타일이 더 좋아요. 제가 극루비 자주 안 가는 이유도 그런 데 있어요. 약간 큰 게 돌아다니는 거를 싫어합니다.
경루비에서 큰 거 뭐가 더 돌아다니?
일 페가 자기가 돌아다니잖아요. 엄청 큰 게 돌아다니잖아요. 그런 스타일이 싫다고요, 저는. 그래서 주르반도 싫어합니다.
전 알파 이 층에 미드가르도 오른 것 같은데.
네, 그런 것도 싫어. 이거 선을 네 개가 교차되게 해야 된다 그랬죠? 해봅시다.
네. 자기가 위- 자기가 어느 거냐에 따라 달라요. 멘탱이랑 힐이 위고 서탱이랑 힐 이가 위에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이해했다. 이쪽이구나, 나.
와, 하나도 모르겠어.
나 이쪽이다.
아, 잘못 갔다.
한다니까 그러니까.
아.
고생하셨습니다.
그래, 쫄파까지 다 봤네. 와, 그래도 빨리 봤다.
한 번만 더 바뀌게 해보자.
아니, 공략 보고 와.
네, 그럼
지금은 말을 해줘도 몰라.
이거부터 보여줬으긴 했어야 됐었어.
음.
다들 미코테라서 아슬아슬한 거 좋아하는 분이지.
아...
뭐야, 님들 왜 거기가 있어요?
그냥 아슬아슬하게 누가 더 많이 갈 수 있나?
아!
이게 뭐래?
열한 시 됐어.
한 명씩 떨어지기 시작했어.
<laughs>
왜 그래, 다들.
더 가봐, 더 가봐, 더 가봐. 조금만 더.
야, 내가 일 등이다. 내가 일 등이다. 나 여기서 멈출 거야. <laughs> 내가 일 등이야.
제가 튀어나온 <laughs>
아! 아까 그 자리가 맞았어, 역시.
모두 처리했군. <laughs>
해치웠나? <laughs>
백마가 모두 처리했다.
굿. 끝이었다.
영식 삼 층은 안, 어, 안심하라고. 백마가 모든 걸 처리했으니.